안녕하세요. 땅집고 김리영 기자입니다. 오는 삼월 십구일 국내 최고 실전형 건축 강의인 땅집고 건축주대학 삼십 기가 열리는데요. 건축주대학 개강을 앞두고 현장에서 강연해 주실 건축 분야 최고의 전문가들을 제 양옆에 모시고 오늘 여러분들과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건축주대학은 이천십칠 년 처음으로 열린 후에 칠 년 동안 천 명 이상이 수강한 국내 최고 전문 강좌로 유명하죠. 단순한 집짓기 기초교육이나 뭐 인문학 강의가 아니고 돈 버는 건축 노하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요. 평생 한두 번 하는 건축에 나서기 전에 건축주가 반드시 알아야 할 설계 전략, 그리고 건축비 산정 방법, 시공 견적서 보는 법, 또 건축과 관련한 상속 증여, 노하우 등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간 수강생 여러분들께 아주 인기가 많았던 분들이 지금 제 옆에 계시거든요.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저와 함께 진행을 맡아주실 현상일 구도건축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현상일입니다. 음.
네, 우리 현상일 소장님은요, 배우 이영애 씨 자택을 직접 설계하신 분으로 유명하시죠. 그리고 판교나 강남 등지에 아주 예쁜 단독주택, 현 소장님 작품이 아주 많습니다. 그 국내에서는 뭐 단독주택 설계로 일 등 건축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오늘 게스트로 소개해드릴 분이 여기 나오셨는데요. 연남동, 연희동 카페거리에 이분이 뜨면 정말 모르는 분이 없습니다. 연희동 건축연금술사 김종석 에이티쿰 파트너스 대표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김종석입니다.
<laughs> 네. 예, 연희동, 연남동 등의 독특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상가주택 같은 것들을 많이 지어서 일대 상권을 굉장히 크게 부흥시키신 분인데, 뭐 그쪽 걷다 보면 두 집 중 한 집은 다 김 대표님 손 닿은 곳이죠. <laughs> 이렇게 오늘 베테랑 두 분을 제가 모시고 방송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인데요. 경기가 좋아도 사실 신경 쓸 것 투성인데 고금리, 고물가 여파로 예비건축주 여러분들 진짜 머리가 너무 아프실 것 같아요. 요즘 좀, 예, 상황이 어떤가요?
네네네. 그렇죠. 음. 상당히 어렵다라는 표현, 뭐, 그, 더더 말고 딱 그 표현 그 자체인데요. 결국은 이런 사업을 진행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어, 사업비가 가장 이제 핵심적인 요소가 될 텐데, 일단 고무, 고물가로 인해서 공사비가 상당히 많이 이제 증가가 됐습니다. 어, 최근 이, 삼 년에 그 공사비가 뭐 거의 일 점 오 배, 심지어 느낌상으로는 거의 두 배 가까이 됐다. 뭐 이런, 이런 얘기들이 이제 그 현장에서 많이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고, 어, 실제로도 그렇게 적용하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들에 상당한 타격을 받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어, 땅값도 올라간 데다가 이제 공사비가 증대된 상황에서 어, 그 많은 비용을 상당 부분 이제 대출을 일으키거나 어, 본인의 자금만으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대출에 따른 고금리 역시 결국은 총괄적으로 사업비를 에, 증액을 시키는 요소가 되고, 사업비가 증가된다는 얘기는 결국 수익률이 떨어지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사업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신 상황이긴 합니다. 예.
진짜 공사비 오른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지금 뭐 평당 얼마 이렇게 되나요? 천, 천만 원 시대가 왔나요, 정말?
예, 맞습니다. 그, 지금 뭐 최근에 심지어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도 평당 천만 원 시대에 돌입했다라고 할 정도인데, 상가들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수익형 빌딩들이 이미 막 천만 원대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에 생각해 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비용이라고 얘기들 하시지만, 어, 현 상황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조금 불가피한 지금 현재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저희 수업 들으시면 이런 어려움 싹 없애드립니다. 어, 이번에 이제 건축주 대학에서 이 두 분께서 맡아주시는 강연 제목이 조금 다른데요. 김종석 대표님은 사례로 배워보는 건축기획 실전 전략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현, 현상일 소장님은 이 시공사 선정의 중요성과 견적서, 계약서 따져보기란 주제로 강연을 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를 나눠볼까요? 어, 김 대표님 보시기에 최근에 이제 신축 지으려고 할 때 초기 단계에 큰 난관이 있다. 그러면 이게 무엇일까요?
사업의 목적을 모르시고 신축 계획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그 뚜렷한 사업 목적을 시장조사를 통해 어, 미리 좀 그 공부를 하고, 특히 건축사님들과의 설계 계약이 참 중요하다고 보는 게, 요즘 각종 규제가 늘어나서 철거 침이라든지 철거 또 그런 또 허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시간이 한 삼, 사 개월이 걸려요.
네. 네. 네.
그런 그 전체 공정을 보면 어, 대단히 그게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공정이 늘어나기 때문에 금융 비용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아서 조금 사전에 그런 부분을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저희가 이제 그냥 뭐 시공사 찾고 또 설계사 찾고 이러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아주 초기 단계부터 이제 건축 기획을 해야 된다. 사실 땅집고 강연에서도 그걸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건축 기획이 도대체 뭐냐 이런 말씀 먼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먼저 사업 계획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요. 건축주께서 하고 싶은 그런 뭐 노후 자금을 원하는 건지 아니면은 또, 또 다른 이런 뭐 지가나 이런 여러 가지 사업에 대한 성공을 바란다 하면 사업에 대한 그런 타당성 조사가 좀 필요한 것 같고요. 그런 것을 뭐 전문가 그 이전에 동네 부동산을 한 다섯 군데 정도 방문해서 예, 들어보면 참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필지가 매입이 되면 건축 기획에 대한 이제 고민을 어, 이왕이면 또 건축사님들과 전문가들과의 상담이 필요하고 또 신문이나 기본적인 상식으로도 알겠지만 어떻게 됐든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전 관련 법규나 현장 특성, 건물 현황 특성에 따라 프로젝트의 물리적, 디자인적 컨셉 소재, 공간 구성 등을 결정을 하려면 건축사님들과의 충분한 교감이 필요하다, 그렇게 봅니다.
아까 좀 말씀하신 거를 요약하면은 이 기획을 할 때 내가 어떤 이 건물을 지어서 무엇을 얻을 것인지를 먼저 목적을 명확하게 정해야 된다는 거죠. 임대 수익을 낼 것인지, 노후 자금이 목적인지, 뭐 증여가 목적인지 이런 것들을 좀 먼저 잡고 시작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실까요?
네, 대단히 중요하다고 보는 게요. 사업 목적이 뚜렷하지 않으면 그 진행 과정에서 설계 변경이나 또 설계 변경을 하게 되면 공정이 많이 늘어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다 금융비용에 대한 그 리스크고 또 그 결과물이 또 좋지가 않거든요. 변경을 많이 하게 되면. 그래서 사전에 이런 것들을 공부하고 정확하게 계획을 세운 뒤 그렇게 착공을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획 관련해서 좀 이렇게 잘 안 됐을 때 어려운 점 있잖아요. 현 소장님도 혹시 기획이 잘 안 돼가지고 좀 이렇게 어려움을 겪었던 그런 현장 있으셨나요?
<laughs> 아무래도 이제 그런 케이스들은 이제 간혹 발생하게 되는데, 지금 우리 김 대표님 말씀하셨듯이 결국은 사업주가 본인이 원하는 이제 목표나 목적이 뭔지에 대해서 어, 명확하게 접근돼서 오시는 케이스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내 땅이 있으니까 여기 땅이 좋다고 하니까 건물을 지으면 잘 되겠지, 임대 잘 나가겠지, 이런 게 이제 일반적인 케이스고, 그것도 이제 그 부동산 얘기 듣고 좋은 땅 나왔다 그래서 그냥 그 땅을 잡았고, 그 땅을 잡았으니 이제 공사를 하는데 일단 뭐 비용을 최소한 절감시켜서 하면은 임대가 잘 되겠지. 물론 이제 그런 임대에 대한 책임도 그 지역에 있는 부동산 업체에서 컨트롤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하다 보면 이제 또 그 일생일대 사업이 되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듣는 얘기로 인해서 그런 그 애초에 목적이나 목표가 없이 나가는 것들이 중간에 막 변경이 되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러면 뭐 이게 임대도 임대 공간이라고 하는 것도 카페도 있고 뭐 학원도 있고 그 동네 위치에 따라서 천차만별이 되는데, 정확한 타겟팅 없이 가다 보니까 중간에 그런 것들이 이제 막 변경이 되는 상황이 생기고, 그러면은 공사 기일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네. 지연.
예, 공사 기일이 늘어나면 결국 사업비가 늘어나는 거예요.
네.
예, 그렇게 됐을 때 거의 준공 다 된 시점에서 과연 그 바꾼 내용대로 어, 결과가 제대로 나올 건가? 그거는 또 뭐 정확히 뭐 답변을 얻을 수 없는 상황이라고 봐집니다.
돈 들고 시간 버리고 정말 생고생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기획이 중요하다는 말씀 두 분 건축가님께서 정말 강조를 하시는데요. 기획이 잘 되어가지고 어, 집 짓기가 좀 수월하고 비용도 좀 아끼고 이렇게 또 예쁜 집이 탄생한 그런 사례가 혹시 좀 있으실까요?
저희들 같은 경우는 요즘 부동산 임대 시장의 트렌드가 좀 바뀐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건물, 공간이 있으면 세입자를 찾는 그런 시기였다면 지금은 건물주가 건축주께서 직접 운영할 세입자를 찾는 시대로 이제 바뀐 것 같아요. 요즘 저희들이 많이 그런 건축주와 세입자 간의 소통을 많이 하는데요. 그걸 또 한 발 더 앞서서 요즘은 건축주께서 실내 인테리어를 투자해주는 그런 시대까지 오고 있는 것으로 지금 주변에서 일어나는 광경들을 보고 있고요. 이런 것을 미리미리 사전에 운영할 사람과 또 시공자, 또 시공하는 건축주 이렇게 호흡이 맞아서 사전 계약을 하고 들어가면 얼마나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 그렇게 된 그 건축물 같은 게 혹시 있으실까요?
여기는 좀 오래되긴 했는데요. 여기는 저희들이 어떤 세입자를 받을까 하고 상상하면서 기획을 했고요. 그 기획에 맞춰서 저희들이 다 세입자를 찾게 되는데, 어, 네, 연희동에 큰 도로가 있고 이면도로 식당 거리가 있고 또 한 번 더 이면도로로 가면 카페 거리가 있습니다.
지금 이 건물 소개해 주시는 거죠? 네.
또 거기에서도 또 한 블럭 뒤에 가면 잘 보이지 않는 그런 골목이었는데 여기는 상대적으로 땅을 매입할 때는 굉장히 저렴했고요. 그 저렴했지만 또 세입자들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좀 좋은 훌륭한 그런 세입자들로 다 이렇게 채울까 하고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건축주께서는 무리한 투자보다는 적게 투자하고 적은 공간에서 가득 채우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었는데요. 저는 조금 공격적으로 최대한 용적률을 높이고 적정한 임대료 마을에 십 퍼센트 다운된 가격으로 임대를 하면 충분히 이 네 번째 이면 골목을 채우지 않을까요? 이렇게 제안을 했고 그 제안을 받아주셔서 이게 짓게 되었는데요. 지금 이 건물이 지어진 지가 한 칠 년, 팔 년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에 한 달 정도도 공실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칠 년 동안에 한, 한 달도 공실률이 없었다.
예. 연희동 전체의 임대료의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도 저렴하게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런 장점들이 많이 작용을 하고, 또 하나 저희들이 이왕이면 좋은 골목 아니지만 이쁜 건물을 짓기 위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어, 조금 예쁘게 지었던 게 지금도 인기 있는 그런 건물 같습니다.
이게 건물 보면은 굉장히 독특해요. 한쪽은 노후한 그 단독주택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 또 한쪽은 굉장히 신축 건물처럼 이렇게 결합된 모습이거든요. 이게 진짜 기획이 들어가지 않았더라면 이거 탄생할 수 없는 건물이겠죠. 다 상가로 쓰고 있나요?
네, 그 지하에는 카페와 베이커리 가게가 들어와 있고요. 일 층에는 건축사무소와 또 소품 또 스튜디오가 들어와 있고요. 이 층에는 스튜디오 세 군데가 들어와 있습니다. 모든 건축주들이 그 꿈꾸는 그 이상적인 예쁜 사람들만 들어와서 이 건물이 아직도 예쁜 건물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 보면 정말 너무 이게 시각적으로 독특하다 보니까 분명히 초반에 이게 어떤 기획이 분명히 들어갔을 텐데 건축주가 뭔가 이 건물을 어떻게 쓰고 싶으셨는지 구상이 있었을 것 같아요. 어떻게 거기에다 또 솔루션을 주셨는지 궁금해요.
전적으로 건축주께서 믿음은 주셨고요. 그 믿음을 받고 나니 더 많은 고민과 건물 예쁘게 지었는데 안 나가면 어떡하지? 엄청난 그런, 그런 고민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떤 분들이 들어와서 또 사용을 하면 좋겠다라고 상상을 많이 했습니다. 또 그 상상을 인근 부동산의 건축 시작부터 또 중간중간 또 마무리 전에 찾아가서 여기 층은 어떤 분이 들어오면 좋겠어요 라고 소통을 하면서 홍보를 꾸준하게 했던 것이 굉장히 주요한 것 같고요. 이 건물 준공 전 팔십 퍼센트를 임대를 다 채웠거든요.
홍보를 많이 하셨다는 거죠. 수익형 건물로 이렇게 활용하기 위해서.
보통 세입자들이 동네에 인근 부동산을 가장 먼저 찾거든요. 가장 먼저 찾는 게 신축 아니면 리모델링 증축, 남들이 사용하던 공간은 인테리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좀 깨끗한 건물을 많이 찾아요. 그런 것을 저희들이 상상하고 찾아가서 이 건물의 준공 시점, 그리고 또 준공 후에 어느 정도의 인테리어 할 수 있는 시간, 여유를 좀 드리고 임대료 또한 거기에 상응하는 서로 조율하고 조정하고, 특히 예쁜 가게, 예쁜 카페나 스튜디오는 임대료를 십 퍼센트 더 절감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공략했던 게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임대 전략을 아주 잘 초반에 세우셔가지고 공간도 독특하게 만들고 또 그 거리의 이제 수요, 임대 수요도 잘 파악하셔가지고 그거를 좀 매칭하는 그런 작업까지 함께 이렇게 하셨다, 이런 말씀이시죠. 제 칠 년 동안 정말 공실 없는 건물로 굳건히 연희동에서 정말 자리매김하고 있는, 가보시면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워낙 독특해서 아, 이 건물이구나 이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현 소장님, 이런 건축 기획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보시는지 현 소장님.
김종석 대표님 작품 하는 거 보면은 제가 건축가 입장에서도 어떻게 저런 기획을 하시나, 또 어떻게 저런 디자인을 만들어내시나 하는 건물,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김 대표님 이렇게 제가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보면 결국은 임대 타겟을 어떻게 잡고 결국 이제 그게 기획이 핵심이 아니었나. 그러니까 기존 주택도 살리고 거기에 부합돼서 또 이제 따로 증축되거나 이제 덧붙여져서 지어지는 건물도 뭔가 조화롭게 하면서 결국 임대 타겟을 잘 끌어내서 공실률 없이 가는 그런 개념.
예, 지금 보면은 저도 그래서 그런 기획들이 되게 좋아 보이는데, 지금 이제 사례로 들어주시는 저 건물은 수평으로 그런 내용이 이제, 예, 추가된 거고, 반면에 또 제가 또 획기적으로 한번 실제로 가다가 보고 와 이거 누가 기획을 하고 설계를 했지 한 건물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방배동 건물이죠. 예, 저 그거는 이제 제가 수직적으로 그런 요소들을 최대한 살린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한번 설명이 되실 수 있나요? 예.
서래마을의 작은 음악회를 초대받아 받고 갔었는데요.
작은 음악회.
예, 가서 보니까 아버지가 아, 기타를 치시고 따님이 첼로를 하고 그 남자친구가 또 바이올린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공연을 듣고 또 맛있는 이런 또 음식을 또 먹고 어, 헤어지는 그 찰나에 내일이면 이렇게 예쁜 집이 부셔집니다. 어, 신축을 올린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정원과 예쁜 집이 없어진다고 하니 리모델링이나 이런 재생건축을 하는 저로서는 많이 안타까워서 혹시 도면 좀 볼 수 있을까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또 흔쾌히 그걸 보여주셔서 그걸 봤는데요. 일 층이 필로티 주차장이더라고요. 필로티라는 것은 주차장이 돼 있으면 지나가는 동선의 목적이 없어져요. 그래서 아, 저는 목적을 만들고 지나가는 사람들의 볼거리, 즐길거리, 그런 또 경험할 거리를 주면 어떨까 싶어서 건축주께 설명을 드렸고, 이 예쁜 집을 또 이렇게 증축을 통해서 하게 되면 오히려 신축보다 그 가치, 그 가치 중에서 돈도 많이 벌지 않을까요? 라고 했는데 또 흔쾌히 그걸 들어주시고 일 년 동안 허가 낼 때까지 기다려 주셨는데요. 어, 지금은 그 아주 인기 있는 그런 건물이 되었습니다.
그냥 거리를 걷다가 어? 이게 무슨 건물이지? 하고 현 소장님이 놀랄 정도로 굉장히 으리으리하고 독특해서 여러분들도 아마 저희가 소개해드리면 이제 걷다가 탁 바로 알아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럴 정도로 엄청난 건축 기획과 또 그 안에 이제 설계 디자인들, 그런 모든 전략들이 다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이 건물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두 분 모시고 수익형 빌딩 짓기 전략 소개해드렸는데요. 많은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저희 땅집고 건축주 대학은 오는 삼월 십구일에 개강을 하고요. 지금 땅집고 홈페이지에서 수강 신청 바로 하실 수 있습니다. 어, 국내 최고 전문가들 다 모셨거든요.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